한유라가 널 짝사랑한다고? 그게 진짜야?
당연히 백 퍼센트 진짜지. <clears throat> 잘 봐. 나한테 여러 번 시비 걸었지? 왜 그랬겠어? 내 관심 끌려고 그러잖아. 입학시험에서 겨우 백 점 넘긴 문과 꼴찌가 일부러 우리 반으로 전학와서 매일 저렇게 공부하는 척하고 있는데 그게 다 뭐 때문이겠냐고? 왜 그랬겠어? 어? 나한테 잘 보이려는 거 아니겠어?
와, 형 말 듣고 보니 그렇네.
그래서 내가 복수할 기가 막힌 아이디어를 생각해냈지.
그게 뭔데?
한유라한테 고백하는 거야.
어?
관심 있는 척하다가
어?
사람들 다 보는 앞에서
어?
차버리는 거야.
오! <laughs> 역시 형이네. 다들 보는 앞에서 제대로 망신당하면 분명 펑펑 울걸. <laughs>
한유라, 너한테 주려고 밀크티 사왔어. 백 퍼센트 당도로.
너랑 장난칠 시간 없으니까 용건만 말해.
아직도 모르겠어? 내가 너한테 관심 있어.
지난번에 나한테 맞고 멍청해졌네?
아닌 척하기는 난 다 알아. 사실 너 날 오랫동안 짝사랑했잖아. 부끄러워할 거 없어. 뭘 찾냐? 내가 같이 찾아줄까?
다음은 어떻게 되나요? 플리크릴 다운로드.